안녕하세요. 솜씨네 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노푸에 대해서 말해 볼게요. 저는 노푸 생활한 지 이 년 가까이 돼 가는데요. 처음에는 베이킹소다를 물에 타서 머리를 감곤 했는데 아무래도 베이킹소다가 알칼리성이니까 헹굴 때는 식초를 물에다가 조금 타서 이렇게 헹궜거든요. 한 육 개월 정도 하고 나니까 머리카락이 좀 뻣뻣한 것 같고 알칼리가 피부에 안 좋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뭐 다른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제가 부엌에서 사용하고 있는 밀가루 세제가 생각났어요. 요즘은 옛날 같지 않고 샤워도 매일 하는 시대인데 뭐 때가 뭐 얼마나 있겠어요? 머릿속에 피지만 제거하면 될 것 같아서 한번 밀가루를 사용해보자 하고 시작을 했는데 뭐 결과는 나쁘지 않았어요. 베이킹소다로 감는 것보다 머리가 덜 뻣뻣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까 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일 년 넘게 사용해보고 알려드려야겠다 생각하고 이제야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요, 결과는 대만족입니다. 헤어 전문가나 의사들이 대체 세제들에 대해서 잘못 헹구면 탈모나 피부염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 헹굼을 깨끗이 잘하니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밀가루 세제가 기적처럼 아주 좋지는 않아요. 어, 성능 면에서는 샴푸나 컨디셔너 사용하는 것보다 약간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모발이 빠지지 않고 건강해진다는 점에서는 추천할 만합니다. 그럼 밀가루 샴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대야나 커다란 그릇에 밀가루를 한 숟갈이나 두 숟갈 정도 넣고 물에 잘 풀어서 마사지 하듯이 머리를 감으시면 되는데요. 커피가 모발에 좋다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시지요? 그런데 제가 찾아보니까 꿀도 모발에 아주 좋대요. 꿀이 딥 클렌징 작용을 해서 머릿속에 있는 각질이나 피지 혹은 먼지 같은 것을 잘 제거해주고요. 모발에 수분 공급을 해서 비듬을 방지한대요. 그래서 모발에 자연스럽게 컨디셔닝이 되기 때문에 따로 컨디셔너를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 어, 저도 밀가루 샴푸를 사용하고 나서 컨디셔너를 따로 사용하지 않거든요. 그래도 가끔 이렇게 트리트먼트가 필요할 때는 녹차나 파슬리, 라벤더 같은 것으로 트리트먼트를 만들어서 린스를 하거든요. 그 트리트먼트 만드는 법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꿀과 커피를 같이 넣고 사용하고 있는데 없으시면 그냥 밀가루만 하셔도 돼요.
피부에는 약산성이 좋다고 하지요? 그럼 제가 물하고 밀가루 샴푸의 피에이치 농도를 알아볼게요. 지금 저희 집 수돗물은 연두색으로 한 육 점 오에서 칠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다음은 밀가루 샴푸의 피에이치 농도도 알아볼게요. 저희 집 수돗물하고 색깔이 비슷하게 나오지요? 밀가루 샴푸도 피에이치 농도는 수돗물하고 같아서 중성에서 약간 산성 쪽이라 두피와 모발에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처음 노푸할 때 사용했던 베이킹소다의 피에이치 농도를 알아볼게요. 베이킹소다를 물에다 이렇게 풀어주고요. 거의 약간 파란색으로 한 구 정도 나오나 봐요. 그죠? 피부의 피에이치 농도가 오, 오에서 육 정도의 약산성이기 때문에 베이킹소다는 피부에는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밀가루로 바꾼 이유기도 하지만요. 이번에는 식초를 한번 리트머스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볼게요. 빨갛게 되죠? 식초는 산성이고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이고 밀가루 샴푸는 물과 같은 중간에서 약간 약산성 쪽이니까 모발에는 밀가루 샴푸가 더 좋겠지요. 그럼 이제 머리를 감아 볼게요. 제가 이렇게 머리 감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은요, 음, 밀가루 샴푸를 감고 나서 머리카락이 얼마나 빠지는가 보여드리려고요. 물로 머리를 먼저 깨끗이 감으시고 그 다음에 밀가루 푼 물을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비비면서 감으시면 돼요. 머리 감는 영상을 보는 게 지루하실 테니까 그럼 그동안 제가 밀가루 효능에 대해서 찾아본 것을 알려드릴게요. 밀가루는 단백질과 미네랄뿐만이 아니라 비타민 비와 오메가쓰리 그리고 지방산이 들어있대요. 또 피에이치 균형을 이뤄서 두피와 모발에도 좋대요. 그리고 인공적인 향료나 계면활성제 같은 케미칼이 없으니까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없고요. 음, 밀가루는 가격도 싸면서 무엇보다도 모발이 건강해집니다. 전 예전에 머리 조금만 기르면 끝이 다 갈라졌었는데요. 요즘은 코비드 때문에 제가 미용실을 못 가서 머리가 길은데 머리 끝이 갈라지지 않아요.
인공향료나 계면활성제 그리고 그 밖에 여러 화공약품이 안 들어가니까 친환경적이겠지요. 물이 오염된다고 할 수도 있지만 뭐 샴푸로 오염되는 것보단 낫겠지요. 그리고 중요한 건 깨끗하게 잘 헹구셔야지, 아니면 밀가루가 머리에 남아있어요. 제가 예전엔 급해서 한 두세 번 헹구고 그냥 외출했는데 막 다니다 보니까 머릿속에 뭐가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좁쌀 같은 게 조그맣게. 그래서 보니까 밀가루 <laughs> 덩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헹굴 때 머리에 밀가루가 남지 않도록 아주 깨끗이 헹구시는 게 중요해요. 여기 머리 감으면서 빠진 머리카락인데요. 제 머리카락이 길어서 그러지 열 가닥 아마 미만일 것 같아요. 일반 샴푸 쓸 때보다 밀가루 샴푸 쓰면 머리카락 빠지는 게 훨씬 줄어요. 지금까지 제가 노푸와 밀가루 샴푸에 관해서 말씀드렸고요. 여러분 중에 혹시 환경에 관심이 있다거나 아니면 어느 날 샴푸가 갑자기 떨어졌다 할 때 한번 시도해 보세요. 생각만큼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